안녕하세요. 저는 사운드레이스라고 하는 교회 음향 전문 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교회 음향만큼 제가 보니까 힘든 게 없어요.
음.
왜 힘든 게 없냐면 겪어보니까 설계는 어, 아무래도 설계 계약을 하고 그래서 그 설계 계약을 했, 용역을 했기 때문에 어, 어떤 그 당신의 예산을 주고 이제 설계를 일단 뽑고 뽑아보고 이제 다시 가격 견적도 받아보고 그리고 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또, 또 수정도 하고 그래서 당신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시켜서 설계를 하게 되는데 음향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미국처럼 미국은 그렇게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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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설, 명망 있고 실력 있고 경험 있는 회사를 이제 선택을 하고 선택을 한 다음에 그 선택한 그 회사에게 계속 이제 그 제안을 받고 또, 또 컨펌 받은 것들을 또, 또, 리, 또 이제 수정도 하고 이제 이 작업을 사실은 이것도 굉장히 그 테크니컬한 부분이라 이걸 전문가가 계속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, 그러니까 미국은 그걸 재정을 들여서라도 예산을 세워서라도 그 작업을 하고 그 작업을 다 끝내서 나는 이, 이 정도면 충, 확실한 나의, 나의 모든 필요한 것을 다 채웠다 라고 결정을 하고 그 결정된 내용을 가지고 이제 이걸 어떤 딱 두 가지 방법, 또 그것도 두 가지 방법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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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는 음향 장비는 장비가 있고 그다음에 공사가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장비는 장비라 해서 최대한 그, 그 선정된 그 장비, 그 스펙의 수준이 되는 장비를 좀 저렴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찾고, 그것이 찾아지고 난 다음에는 시공을 가장 잘할 수 있는 팀, 가장 시공을 성실하게 또 교회 마음을 잘 이해하고 찬양단과 목사님의 어떤 need를 잘 파악하고 그것을 적용을 저, 그렇게 시공을 해줄 수 있는 팀을 찾는, 찾아요.
음. 음.
그래서 이게 세 분야로 나뉘어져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설, 그러니까 교회 건축에 대해서 설계를 하듯이 음향 설계를 받고, 그다음에 장비는 장비라서 최대한 좋은 장비를 합리적인 금액에 구매를 하고, 그다음에 그걸 가지고 가장 이 설계자 의도를 잘 파악해서 시공을 잘 해줄 이 팀을, 세 팀을 찾아서 완벽하게 음향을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.
음. 음. 음.
저는 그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기본적으로 음향을 한다는 것은 세, 세 팀을 해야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맞아요.
어.
교회, 교회 음향은 보통 그렇게 결정을 해요, 미국에서.
음.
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보니까 어, 교회라고 하는 것이 좀 보면 사람에 대한 인건비에 대한 참 이렇게 귀중함을 사실 잘 몰라요.
어.
특히 테크니컬 엔지니어에 대해서는 봉사의 영역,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지식은 교회를 위해서 그냥 봉사해라, 무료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익숙하다 보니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그냥 그 설계에 대해서 fee를 주고 다시 어떤 누군가를 뽑는다는 걸 거의 접근하지 않아요.
음. 음. 음.
접근하지 않고, 그러니까 항상 무료 설계를 해주겠다는 말에 오히려 더 혹하고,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단 무료로 해주겠다는 사람들만 오는 거야, 교회.
어. 음.
그죠? 그다음에 전, 진정 실력 있는 사람, 정말 그 제대로 된 경험치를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번 이 공간을 멋있게 한번 접근해 보겠다는 생각보다는 물건을 수입하는 사람, 장비를 어떤 장비 판매하는 사람들이 내 장비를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접근하는 거죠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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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설계를 무료라고 하지만 결국 그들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.
그죠? 먹고 살아야 되니까 결국은 내 장비의 그 가격을 묻어, 묻혀놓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래요. 네.
그게 냉정한 현실이죠.
네.
그러니까 결국은 교회는 줄 거 다 주고 사면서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그 첫 단추를 잘못 저는 컨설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교회 이 정도면 합리적인지 아니면 과한지에 대한 평가가 없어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업체들끼리 서로 이 장비가 좋다 저 장비가 좋다 서로 싸우고 오히려 뭐 그냥 더 난장판이 되어서 결과가 정말 좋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목사님들이 예상치 못했던 그 결과에 의해서 뭐 속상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그게 우리 한국 교회가 한국 교회가 겪은 특히 교회 음향을 바라보면서 목사님 상처가 굉장히 많은데 이, 이런 그 일의 순서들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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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